십이형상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당신의 내면 깊숙한 곳에는 어떤 악마가 숨겨져 있을까요?
그쪽도 특별한 이름이 있더군요.
또한 십이 형상이란 과연 무엇일까요?
검은 수녀라고.
인간이 내면 속에 품고 있는 악마의 열두 가지 모습이죠.
하느님을 밟을 수 있는 그 우리를 하느님께 받으시고 귀한 천사들을 모아 계속해서
성경 구약에서 말하는 악마들은 총 칠십이 마리입니다. 왜 칠십이 마리냐고요? 열두 개의 죄악마다 여섯 마리의 악마들이 룰링하고 있고 십이 곱하기 육 총 칠십이 마리의 악마가 있게 됩니다.
천상 군대를 묶어주시고 당신의 영혼을
이를 다시 수비학으로 복호하면 십이는 육과 육이고 이것을 여섯 번 곱한 것이,
어느 천사에서 그들과 그들의 무례한 인신을
그리고 이게 바로 솔로몬의 칠십이 악마입니다.
지옥으로
침착맨 등 많은 유튜버들이 솔로몬의 칠십이 악마에 대해 다룬 걸 보신 적이 있었을 거예요.
십이형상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재미는 있지만 나랑 무슨 상관인데라는 생각이 들죠. 그래서 오컬트 좋아하는 분들을 위해 당신 몸속에 숨어있는 솔로몬의 악마가 무엇인지 찾아주는 사이트를 만들었습니다. 알려드리는 사이트에서 당신의 생일을 입력만 하면 바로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악마를 정화하는 구마의 식도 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나 스스로의 악마성을 인지하고 어떻게 극복해야 할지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의 내면 속에 숨겨진 악마가 무엇인지 한번 찾아보세요.
결국 걘 죽으니까.
너희 더러운 영들아, 당장 떠나거라.